이천이십삼 드럼 세탁기 추천 탑삼. 이 중에 사세요. 이백이십 개 이상의 세탁기 제품 비교 완료. 이것만 보고 구매하시고 시간 절약하세요. 일 위 엘지전자 트롬 오브제 컬렉션 에프엑스 이십사 이엔 가격 백오십구만 오천육백 원, 평점 오 점 영 점, 한 줄 평. 딱 떨어지는 플랫 디자인의 오브제 컬렉션, 업가전을 포함한 각종 스마트 기능까지. 이 위 삼성전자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 가격 백십삼만 삼천육백육십 원, 평점 사 점 구 점, 한 줄 평. 자동 세제함과 올인원 컨트롤 탑재. 비스포크 라인 중 부가기능 대비 가격이 가장 합리적. 삼 위 삼성전자 그랑데 더블유에프 십육 티 육천 케이더블유 가격 칠십일만 이천백 원, 평점 오 점 영 점, 한 줄 평. 삼 인 이상 가정에게 추천하는 제품. 삼성 드럼 세탁기 중 가장 저렴한 제품.